다이어트는 가능은 하신데 지금 이제 봐보시면은 발목이 아래쪽으로 워낙 많이 내려와 있으세요. 체중 부하를 딛지 않는 형태의 운동으로 좀 선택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사이클을 하시는 게 좀 더 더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아, 그냥 뛰는 것보다는 사이클이 좋다.
처방에 따라 발목에 무리를 주지 않으면서 지구력 강화와 심폐기능까지 향상시켜주는 장미화의 첫 번째 맞춤 운동 사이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 나와봐봐.
집을 방문한 이들의 정체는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이분들은,
뭐야?
장미화.
뭐가 와?
이분들은 누구실까요?
어, 이거 엄마를 위해서 내가 준비했어. 사이클, 헬스 사이클. 어? 이거 자전거야, 자전거.
아들이 엄마를 위해 준비한 선물은 바로 사이클.
발목이 안 좋으니까 발목 이거 항상 이거 운동하라고.
어, 자전거가 제일 좋은 운동이라고 그랬잖아요.
어머, 그래도 아들이, 아들이 최고 낫네. 그래도 엄마 발목 생각해주고 참
지금 장미화 씨에게.
네.
프로한다고 나.
마음에 드신 것 같아요.
어느새 활짝 핀 장미화의 얼굴, 발목 건강이 좋지 않은 엄마를 생각하는 아들의 따스한 마음이 담겨있는 선물. 기대 만발 서서히 모양새를 갖춰가고 드디어 완성.
예, 저기 설치는 다 됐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나 이제 올라와서 배우면 돼요?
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어머, 너무너무 귀엽다. 너무 이쁘다, 형준아. 아유, 딱 네 엄마 닮았다.
어우.
<laughs> 아우, 귀엽다.
새 신을 신은 것처럼 마냥 신이 난 장미화.
지금 깜빡거리면은
전문가의 도움으로 차근차근 사용법을 배워가는데
속도, 시간, 운동 거리, 칼로리 소모량, 핸드펄스 이렇게 다섯 가지 기능이 있고요.
칼로리 소모량. 고맙다.
엄마의 선물은 바로 이거, 바로 운동 도립. 어우, 마음에 들었어.
아, 이게 훨씬 낫다, 저거보다. 자리 차지하고.
어느새 찬밥 신세된 러닝머신.
뛰는데 저거 힘들어요. 발바닥이 너무
자, 어떤 운동기구든
발목이 약한 장미에게 딱 맞는 사이클 운동.
아파갖고. 배에 힘이 들어가서 좋다. 이거는 발에 힘이 안
음, 서 이렇게 딱 앉아있어.
꾸준히 하시는 게 좋아요.
들어가고 이 배에 힘이 들어가서 이렇게 움직이니까. 그지?
음.
이게 저거는 뛰어도 힘들잖아.
많이 빼야 돼요. <laughs> 아, 한, 한 명 더 들어있어. 저 열심히 하셔서 꼭 일 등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나 좋아. <laughs>
또 아들이 사주셔, 사줘서 더 좋은 선물이에요.
사이클. <laughs>
아, 사이클?
농담도 잘하셔.
생각이 좋고 음. 생각이 감사하고 사이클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음, 아, 너무 귀엽고 이쁘고.
하루 삼십 분 운동이면 사백 킬로칼로리까지 소모된다고 하니까 꾸준히 아셨죠?
예.